가을맞이 시 송태봉, 낭송 박영애. 한 차례 소낙비가 지나간 뒤 이글거리는 태양에도 노란 꽃을 피워낸 해바라기가 여발한 듯이 우뚝 서 있다. 너 그래봐야 가을은 벌써 저만치 와 있다는 듯 환한 웃음을 짓고 있다. 숨막히던 더위 속에도 계절은 흐르고 있었고 기척을 느낀 나는 어느새 발걸음을 멈추고 다가오실 임을 온몸으로 맞이할 준비를 한다.